안녕하세요. 헬로키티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가입 인사를 해볼 건데요. 저번에 제가 미니어처를 했었는데, 유튜브에서 활동을 했었는데, 그때는 엔젤 미니어처로 활동을 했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제가 엔젤에서 그만뒀다가 이번에 헬로키티로 다시 유튜브 활동을 하도록 할 거예요. 네, 이번에 헬로키티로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교환도 많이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벤트도 많이 열 거고요. 그 다음에 달치님처럼 폴리머 클레이로 하는 것도 찍을 거예요. 네, 그러니까 헬로키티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. 구독과 조회수 많이 늘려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